다문화가족 음악방송 10년, 누적 시청취자 5천만 명 돌파. 웅진재단이 설립한 다문화가족 음악방송이 지난 5일 개국 10년을 맞아 마포구 방송국 스튜디오에서 주한대사들과 8개국 언어 DJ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을 열었다. 상단 좌측부터 김도한 학술원 회원, 싱텅 라피세판 주한 태국 대사, 라울 에르난데스 주한 필리핀 대사, 신현웅 웅진재단 이사장, 응웬 부뚜 주한 베트남 대사, 김충현 디지털 스카이넷 사장, 웅진재단 제0 서울는 연합뉴스, 오수진 기자는 웅진재단은 재단이 설립한 다문화가족 음악방송이 개국 10년을 맞아 지난 5일 오후 마포구 염리동 다문화가족 음악방송 스튜디오에서 축하 행사를 열었다고 6일 밝혔다. 이날 행사에는 신현웅 웅진재단 이사장과 김충현 디지털 스카이넷 사장, 8개 언어권 원어민 앵커, PD는 물론 라울 에르난데스 주한 필리핀 대사, 응웬 부뚜 주한 베트남 대사, 싱텅 라피세판 주한 태국 대사 등이 자리를 함께했다. 이 음악방송은 결혼이민자, 이주노동자, 유학생들의 한국 생활 적응을 돕고자 만들어진 국내 최초 다인종, 다문화 방송으로 중국, 베트남, 필리핀, 영어 겸용, 태국, 일본, 몽골, 아랍, 러시아어 등 8개 언어로 8개국 원어민 DJ가 진행을 맡고 있다. 지난 10년간 집계 가능한 인터넷 누적 시청취자 수는 8월 기준 5천만 명이며 2011년, 2015년, 2017년 3번에 걸쳐 필리핀 정부가 선정하는 세계미디어상을 수상해 세계미디어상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기도 했다. 이 방송은 현재 위성 케이블 TV, IPTV로 시청 가능하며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도 즐길 수 있다. sujino@yna.co.kr 2018년 9월 6일 9시 58분 송고.